손비나의 무대를 본 직후 조영수 작곡가가 직접 연락, 조수 측 확인하며 팬들 기대감 최고조, 역대급 콜라보 예고. 손비나, 현재 트로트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로서 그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결승 무대에서 성선의 자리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은 손비나는 사실상 최고의 주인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송 직후 손비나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를 휩쓸었고 그의 팬카페 가입자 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게다가 방송가와 광고계에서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손비나의 위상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손비나의 시대가 열린 것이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의 모든 움직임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방송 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손비나를 검색하며 그의 팬이 된 사례가 이어지고 있으며 그는 빠르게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인기의 비결은 손비나가 무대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가창력과 감성, 그리고 뛰어난 무대 매너에 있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진정성 있는 감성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결승 무대 직후 손비나의 이름을 찾는 사람들이 급증하면서 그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손비나의 팬카페 가입자 수는 몇 주 만에 두 배 이상 증가했으며 이는 인기 아이돌 가수 못지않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실력과 매력 덕분에 방송사와 광고주들도 손비나에게 주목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손비나가 가진 젊고 세련된 이미지와 진정성 있는 감성은 광고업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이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했다면 손비나는 그 범위를 넘어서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층까지 폭넓게 소통할 수 있는 매력을 지닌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다양한 연령층을 아우르는 손비나의 이미지 덕분에 광고계에서 그와의 계약을 원하는 기업들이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로 증명됩니다. 손비나의 출연료는 급격히 상승했으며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을 기대하는 방송사들의 움직임도 활발해졌습니다. 또한 그의 출연이 예고된 예능 프로그램들은 이미 큰 화제를 모은 상황이며 팬들은 손비나의 진솔하고 유쾌한 모습을 볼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그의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는 기록을 세우며 그의 인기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서울, 부산, 대구 등 주요 도시에서 열린 공연은 티켓이 빠르게 팔려나갔으며 팬들의 요청에 따라 추가 공연이 진행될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손비나는 단순히 트로트의 인기 가수를 넘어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매력은 단순히 무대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방송 출연과 광고 모델, 그리고 콘서트까지 폭넓은 영역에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급성장에는 그만큼 대중의 기대와 사랑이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특히 손비나와 관련된 또 다른 큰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유명 작곡가 조영수가 그와의 협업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직접 연락을 취했다는 소식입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그동안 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전설적인 인물로 그의 손을 거친 가수들은 대부분 큰 성공을 거둔 바 있습니다. 조영수와 손비나의 협업 가능성은 이미 음악 업계에서 큰 관심을 모은 상황이며 이들의 만남이 현실화된다면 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조영수 작곡가의 서정적인 멜로디와 손비나의 청아하고 감성적인 목소리가 잘 어우러질 것이라고 전망하며 이들의 협업이 새로운 국민 명곡을 탄생시킬 가능성에 대해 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팬들도 이 소식에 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두 사람의 협업에 대한 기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손비나는 이 협업에 대해 공식적인 언급을 피하고 있지만 그의 소속사는 다양한 음악 프로젝트와 정규 앨범, 드라마 오에스티 등 여러 형태의 활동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손비나는 방송 출연과 광고, 콘서트, 심지어 오에스티 작업까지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으며 그의 이름은 어느 곳에서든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손비나의 뜨거운 인기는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진솔한 이미지와 폭발적인 가창력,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정성은 예능과 음악 방송에서 시청률 보증 수표로 통하는 이유입니다. 팬들은 그가 어떤 선택을 할지, 또 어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지 매우 궁금해하고 있으며 그의 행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손비나의 음악적 성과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더욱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 것입니다. 게다가 손비나의 팬덤 문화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달리 손비나의 팬층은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팬카페 등에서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생산하고 홍보하는 등 일종의 팬 마케팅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는 케이팝 아이돌 못지않은 팬 활동 양상을 보이며 트로트 가수로서는 전례 없는 현상입니다. 그의 생일이나 기념일마다 진행되는 대형 서포트, 지하철 광고, 음원 스트리밍 이벤트는 물론 팬들끼리의 자발적인 모금 활동까지 이루어지고 있어 그 인기를 다시금 실감케 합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부분은 해외 팬들의 증가입니다. 한국 트로트에 익숙하지 않던 해외 청취자들까지 손비나의 무대 영상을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접한 후 팬으로 유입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입니다. 영어, 일본어, 베트남어, 스페인어 등 다양한 언어로 손비나를 소개하는 팬페이지가 생겨나고 있으며 그의 영상에는 다국적 댓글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글로벌 팬덤의 확대는 손비나가 단순히 국내에서만 반짝하는 스타가 아닌 K-트로트를 세계로 이끌어갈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입증해줍니다. 또한 그의 패션 감각과 스타일링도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손비나는 무대 위에서 전통적인 한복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의상부터 깔끔하고 세련된 수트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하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의 이미지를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그가 착용한 무대 의상이나 액세서리가 화제를 모으는 경우도 적지 않으며 일부 브랜드에서는 손비나 전용 협업 컬렉션 출시를 검토 중이라는 소문도 들립니다. 그런가 하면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손비나에 대한 평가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들은 손비나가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노래 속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연기력 또한 탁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목소리 하나로 관객의 감정을 이끌어가는 몰입감이 느껴지며 이는 어떤 장르에서도 보기 드문 재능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이처럼 손비나는 감성과 기술, 이미지와 스타성까지 모두 갖춘 전천후 트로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방송계 역시 그의 다재다능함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연기 활동 제안도 끊이지 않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실제로 몇몇 제작사는 손비나에게 드라마 오에스티 참여는 물론 단막극이나 웹드라마 출연까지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순수하고 따뜻한 이미지가 시청자들에게 강한 호감을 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드라마나 예능에서도 믿고 보는 얼굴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손비나 본인 역시 다양한 도전에 열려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다양한 색깔을 보여주고 싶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을 따라가는 스타가 아닌 장르에 대한 애정과 책임감을 가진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손비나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그가 향후 나아갈 방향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물론 방송 관계자들 역시 그의 미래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손비나가 보여주는 예술적 깊이와 다채로운 매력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음악계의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예고합니다. 그의 음악적 발전과 확장성은 이미 업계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감성은 특히 중요한 요소로, 이를 기반으로 그는 앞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할 수 있는 여지를 갖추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서 출발했지만 손비나는 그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다양한 팬층을 형성하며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변화와 발전에 대해 많은 이들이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가운데 손비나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트로트 음악의 확장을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트로트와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융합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그가 더 넓은 음악 시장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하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손비나의 예능 출연도 그의 인기를 더욱 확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순수하고 소탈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손비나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강력한 가창력 외에도 일상적인 모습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인간미와 솔직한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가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친근하고 솔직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며 그가 보여주는 새로운 측면에 대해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손비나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면서 그의 방송 활동 또한 그를 더욱 스타덤에 올려놓을 것입니다. 예능에서의 성공이 음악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이는 결국 손비나를 한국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어줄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손비나의 최근 음악 활동을 보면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발표한 곡들 대부분은 각기 다른 장르를 시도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다채롭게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에서 나타나는 감정의 깊이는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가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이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의 음악에서 가장 큰 특징은 무엇보다 감성적인 면입니다. 손비나는 감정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며 그가 부른 곡마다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러한 감성적인 요소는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충분히 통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손비나의 음악적 가능성은 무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비나의 목소리는 단순히 감성적이고 애절한 느낌을 넘어 사람들에게 강력한 에너지를 전달하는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점이 많으며 그가 부른 곡이 음원 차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손비나는 목소리 자체로도 큰 매력을 발산하며 이를 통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색깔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발전할 것입니다. 손비나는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가능성이 매우 크며 그의 팬들은 이러한 변화를 적극적으로 지지할 것입니다. 손비나의 미래는 매우 밝고 그가 이루어낼 성과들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위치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더욱이 손비나의 경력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기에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새로운 작품들과 그가 결합할 다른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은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조영수 작곡가와의 협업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한국 음악 역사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음악적으로만 아니라 문화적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입니다. 손비나의 성공적인 트로트 경로와 더불어 그의 인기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그치지 않고 점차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이미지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과 세련된 이미지를 갖춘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특히 손비나는 그동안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가지지 못한 신선하고 매력적인 이미지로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데 성공했다. 이로 인해 그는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와 배경을 가진 대중에게 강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도 팬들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내며 예능계에서도 손비나의 출연에 대한 관심이 끊이지 않는다. 최근 그의 예능 출연이 예고된 프로그램들은 시청률 상승의 기대감을 높이며 이미 많은 팬들이 그의 출연을 기다리고 있다. 손비나가 예능에서 보여줄 자연스러운 매력과 예리한 입담은 그가 새로운 분야에서 활약하는 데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이다.
그의 예능 출연을 통해 팬들은 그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만 잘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친근한 성격을 가진 예능인이기도 하다는 점에서 더욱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이는 그가 예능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 손비나의 솔직하고 담백한 성격은 예능에서 큰 매력을 발산하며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손비나의 팬들은 그가 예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작품을 통해 더욱 성장해나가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의 차세대 트로트 프린스라는 별칭에 걸맞은 행보를 이어가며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현대적인 변화를 이끌어 나가는 그의 모습은 앞으로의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음악과 예능을 넘나들며 더욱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다. 그렇다면 손비나의 향후 활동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까? 그의 소속사는 이미 여러 음악 프로젝트와 방송, 광고를 진행 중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손비나의 활동 범위가 더욱 넓어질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 또한 그는 그동안 꾸준히 다져온 가창력과 감성으로 앞으로의 음악적인 행보에서도 큰 기대를 모은다. 그의 다음 앨범이나 곡들이 어떤 색깔을 지니게 될지, 그리고 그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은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큰 설렘을 안겨준다. 또한 손비나는 그동안 트로트 음악의 장르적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대중음악의 흐름을 잘 반영하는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점점 더 다양한 층의 리스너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이는 손비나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전체적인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가 선보이는 새로운 트로트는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며 이를 통해 더욱 넓은 음악 시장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다. 최근 손비나가 참여한 프로젝트들 중 일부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특히 그의 음악적 시도와 함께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실험적인 곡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이러한 시도들은 손비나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해 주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깨고 음악의 폭을 넓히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것이다. 손비나가 트로트 시장에서 차지하는 위상은 그가 단순히 한 시대의 스타로 머물지 않고 한국 음악 산업의 중요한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팬들은 그가 또 어떤 성과를 거둘지, 그리고 그가 만들어갈 음악적 유산에 대해 기대감을 품고 있다.
그가 이번에 발표한 전국 투어 콘서트가 매진을 기록하며 손비나의 인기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는 현상은 단순한 일시적인 인기나 유행을 넘어서 그가 지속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아티스트임을 입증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손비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멋진 작품을 만들어갈 것이다. 팬들은 그가 펼칠 미래의 무대에서 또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그의 여정을 함께할 것이다. 이처럼 손비나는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아티스트로 앞으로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할 가능성이 큰 인물임에 틀림없다.